아직은 확실하진 않지만 또 최악이 지난 건지 빅테크 실적들도 나오고 해서 같이 정리 좀 해보겠습니다. 현재까지 그래도 분위기 괜찮습니다. 선방한 빅테크가 끌어올린 증시, 여기 주간 수익률도 넣어놨는데 대부분 고르게 초록초록하게 올랐고요. 애플 보면은 고점 대비 10%, 세상에 30%까지 빠졌었는데 또 스멀스멀 올랐네요. 물론 또 이러다 떨어질 수도 있고 방향성은 모르지만 현재까지는 또 스멀스멀 올라오고 있습니다. 테슬라도 야, 반토막 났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어느새 그러니까 지나고 나면은 또 아, 테슬라 그때 살걸 뭐 이런 얘기 또 나올 수도 있겠죠. 올해 상반기가 참 힘들었는데 어떻게 또 하반기는 저희한테 또 힘을 줄지 한번 보겠습니다. 빅테크 아니더라도 S&P 500이 10%대로 들어왔고요. 다우존스 지수 11%, 주간 수익률도 골고루 올라줬고요. 뉴스들도 나오지만 이번 7월이 정말 가뭄의 단비 같은 7월 한 달만 놓고 봤을 때는 9.1%, 나스닥 12% 넘게 올랐대요. 한 달 동안만. 야, 요때 줍줍하신 분들은 꽤 짭짤한 수익 나실 것도 같고요. 좀 회복 중이신 분들도 있을 것 같고, 물론 저도 회복 중입니다. 그래서 증시 분위기가 좋았다, 이 정도 될 것 같고요. 일단 빅테크 실적 같이 한번 빠르게 정리해 볼게요. 일단 제가 느낀 점은 애플 걱정은 연예인 걱정이다. 좀 과장 보태서 말하면 이런 것 같은데, 아니 아이폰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중국 봉쇄 나고 우리 실적 안 좋을 것 같다 중국 때문에 그렇게 자진납세 했었던 게 불과 한두 달 전이었는데요. 더 팔렸습니다. 제목처럼 덜 팔릴 줄 알았는데 더 팔린 아이폰, 거기다가 하반기에 더 좋아진다고 팀쿡이 립서비스까지 해줘가지고 어이구 뭐 이러면 끄떡없네 라고 할 정도로 여전히 애플의 돈벌이에 매출의 절반을 차지하는 아이폰, 이게 중요한데 이게 마이너스 날 줄 알았는데 플러스로 마감을 했습니다. 에게 하실 수 있지만 이게 역성장한다는 우려가 많았는데 성장을 해줬어요. 그래서 중국에서 아이폰 선방해줬고, 또 뒤에서 소개해드릴 거지만 삼성이나 화웨이 같은 구글 안드로이드 기반 있잖아요. 애플 유저가 아닌 타 경쟁사 유저가 대거 들어왔답니다. 야, 이것도 좀 신기했고요. 하반기도 좋아질 것 같다 이렇게 하니까 야, 진짜 애플 걱정은 뭐 쓸데없는 <laughs> 걱정이었나 또 지나고 나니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주가도 끝없이 또 빠질 것 같다가 참 이게 이렇게 떨어질 때는 또 더 빠진다 더 빠진다 하는데 또 이렇게 올라버리네요. 참 세상에 고점에서 이제 10%밖에 또 안 남았습니다. 가장 먼저 기술적 심리적 지지선인 200일선 위로 또 올라탄 미국의 1등주답다는 생각이 또 들었고요. 그래서 좀 정리해보자면 일단 제목에도 중국에서 너무 잘했다, 팀쿡도 아이폰 너무 잘 팔린다. 여러분 그 뉴스 보시면 삼성도 스마트폰 올해 안 팔릴 것 같다 그래서 전망치 낮추고요. 웬만한 스마트폰 업체들 다 전망치 낮췄거든요. 오죽하면 애플 매출의 4분의 1 정도 차지하는 중국이 스마트폰 시장이 마이너스 10% 빠질 것 같다 그랬는데 중국에서만 어마어마하게 팔았습니다. 플러스 기록했고요. 애플은 뭐 경기 침체 둔화랑은 따로 노는 회사 같다 이런 생각 들 정도로 그렇습니다. 거기다가 두 번째로 이거 좀 특이했는데요. 삼성이나 화웨이에서 쓰는 안드로이드 기반 스마트폰에서 아이폰으로 엄청나게 넘어온다고 합니다. 아이폰 신규 사용자 수가 두 자릿수. 야, 애플 이 정도면은 이미 다 성장한 거 아닌가 싶은데 근데 신규로 이용자가 들어온 게 두 자릿수라니. 여러 가지 이유도 있지만 교체할 때 이번에 야 핸드폰 한번 바꿔볼까 할 때 화웨이나 삼성전자나 이런 안드로이드 기반 핸드폰 쓰시던 분들이 애플로 엄청나게 넘어왔다고 합니다. 물론 미국이 2019년에 화웨이라는 중국의 휴대폰, 스마트폰 기업을 제재하면서 이참에 바꿨다, 이런 분석도 있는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애플 주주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얘기가 될 것 같아요. 충성 고객들 뿐만 아니라 신규 고객까지 들어오니까요. 그리고 참 이거 보면서 이 그래프가 애플 시리즈별 신제품 내놓고 나서 1년 동안 판매량 보여주는 건데요. 애플이 신제품 딱 내놓으면 이렇게 보통 쭉 오르잖아요. 잘 팔리다가 보통은 당연히 이렇게 내려갑니다. 판매량이 떨어지고 올해 9월 달에 또 신제품 나오거든요. 애플 아이폰 다음 시리즈? 그러면 이제 7, 8월에는 아이폰 사지 말고 좀 기다렸다가 신제품 나오면 사야지 이러는데 안 떨어지는 거예요. 아이폰 13 여기 보시면 주황색이거든요. 전작들에 비해서 판매량이 안 빠집니다. 심지어 더 올랐어요. 이렇게 비수기인데도 너무 잘 팔린다. 중국에서도 많이 팔리고 다른 기종들 비해서 잘 팔립니다. 과거 기종들보다 비싼데도 잘 팔립니다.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폰 자체 성장률은 되게 약하거든요. 고작 3% 성장, 내년에도 4% 성장이거든요. 이렇게 보면 되게 에이 뭐야 이제 아이폰 성장 못하네 하실 수 있는데 이게 또 재밌는 부분이 하이엔드 고가 폰이 더 잘 팔린답니다. 야, 이제 명품 소비재가 된 거죠. 제가 봤을 때도 아이폰 시리즈 보시면 13 중에서도 프로, 프로 맥스 이런 비싼 거 있잖아요. 좀 더 비싼 제품들의 비중이 절반 넘어갔답니다. 이 갈수록 높아진대요. 그러니까 애플 유저분들은 어차피 사는 거 제일 좋은 거 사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고가 프리미엄 폰이 매출 성장을 뒷받침해 주는 거죠. 야, 이거만 봐도 참 대단하다. <laughs> 가격을 있는 힘껏 올려도 또 그 제일 좋은 거 사는구나 사람들이. 대단한 브랜드 가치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핸드폰 잘 팔려야 소프트웨어도 잘 되잖아요. 이 전략도 성공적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애플 서비스 매출 분기 최고치, 유료 가입자도 8.6억 명 도달했고요. 애플도 핸드폰 팔고도 따박따박 월마다 구독료 받는 서비스 이용자만 8억 명이 넘어가는 그런 서비스를 가진 회사가 됐습니다. 대단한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지금 기존에도 잘했는데 9월에 또 신제품도 나오고요. 이제 하반기에 중국 회복됐기 때문에 이제는 안 좋은 일보다는 좋은 일만 남았다 얘기하는 겁니다. 팀쿡도. 거기다가 이번 주에 나온 기사인데요. 애플이 신사업도 준비 잘하고 있잖아요. 지금 우리가 막 경기 침체니 바닥을 잡아야 되는 이런 거 걱정하고 있을 시간에 애플이 내년을 준비하고 있는데 지금 최근에 메타버스 관련 특허를 애플이 엄청나게 쏟아내고 있거든요. 빠르면 내년 초, 내년 중반에 이 헤드셋이 나오는데 진짜 영화에서 보던 특허를 내고 있습니다. 손에다 대고 제가 막 제스처 취하면 그걸 다 인식해 주는 거예요. 그런 특허를 skin to skin이라 그래서 피부 대 피부 특허, 손가락 움직임. 자, 공상과학 영화에서 나오던 막 허공에 대고 손가락질 하면은 이렇게 손가락 제스처 하면은 자동으로 인식해가지고 하는 그런 특허를 또 선점해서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번 주에 또 나왔고요. 그래서 뭐 애플은 올해 9월에도 신제품 나오는 것뿐만 아니라 내년에 애플 최초의 새로운 카테고리인 AR 헤드셋이 출시될 예정이라서 이것만 해도 줄줄이 기대감들이 불지 않을까. 뭐 전기차 이런 건 먼 미래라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당장 줄줄이 나올 신제품들, 신사업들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걱정이 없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빠르게 회복하는 거겠죠. 네, 고점에서 10%밖에 안 나왔습니다. 또 아마존하고 마소, 알파벳 이런 기업들도 실적 발표했는데요.
와, 아마존 이번에 주말 직전 금요일날 급등했어요. 주주분들 계시면 축하드립니다. 아직 뭐 고점에서 봤을 때는 택도 없긴 한데 그래도 역시 실적이, 그러니까 사실 엄청 잘한 건 아닌데 생각보단 괜찮네가 된 거죠. 우려보단 낫네 컨셉입니다. 지금 이어지고 있는 거는. 그래서 역시 클라우드가 선방을 해줬고 또 전자상거래도 생각보단 괜찮네 이렇게 돼서 10% 늘었는데요. 일단은 한번 잠깐 보시면 CEO가 일단 쉽게 말해서 최악을 지났다 말해줬거든요. 아마존 매출은 전자상거래가 대부분인데 미국이 좀 회복해줬고 역시 아마존도 클라우드, 전세계 1등 클라우드가 선방해줬습니다. 야, 경기 침체 둔화 온다 그래도 끄떡없는 게 클라우드라는 것도 보여줬고요. 하반기 회복이 기대된다. 그러니까 이제 바닥은 친 거 아니냐, 최악은 지나고 있는 거 아니냐. 우리가 걱정했던 게 2분기가 바닥일까 3분기가 바닥일까 이 걱정을 했었는데 일단 기업 CEO들이 좀 지난 것 같다, 하반기 회복 가속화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해주니까 주가도 좀 급등을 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목도 낮은 기대치. 참 주식이 재밌는 게 기대치가 낮으면 또 올라요. 기대치가 너무 높으면 잘해도 떨어지는 게 주식이거든요. 그렇죠? 투자해보시면서 공감해 주실 텐데 참 심리를 반영하고 있어가지고 전자상거래가 박살나니까 야, 더 떨어지는 거 아니냐 했는데 하락세를 멈추니까 이제 바닥 다졌다, 이제 반등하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여태까지 문제됐던 인건비라던가 비용 투자 효율화하겠다. 그리고 상반기에 올렸던 멤버십, 아마존 프라임 멤버십 있잖아요. 월 10,000원, 20,000원 내는 거, 그거 요금제 인상 반영되고 있는데 다행히도 구독자분들이 이탈 안 한대요. 그러니까 아마존이 걱정했던 게 아마존 프라임 멤버십 요금제 인상했는데 넷플릭스처럼 구독자 이탈하면 어쩌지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 이탈 비율이 생각보다 낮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모로 지금 최악은 지나고 있는 것 같다. 또 하반기에 달러 약세만 좀 도와주면 thank you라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만 그렇습니다. 전자상거래 선방. 그리고 역시 아마존 뭐니뭐니 해도 클라우드. 참 클라우드 없었으면 아마존 어땠을까 싶어요. 지금 개인적으로는 전체 분야에서 압도적으로 성장이 높은 아마존 30% 넘게 성장을 했습니다. 대단한 것 같고요. 클라우드. 앞으로도 전자상거래 투자보다도 아마존 전체 투자 금액의 50%를 클라우드에 집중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유망하게 보고 있다고 합니다. 길게 보고 계속 투자한다고 해요. 그래서 역시 클라우드 분야는 괜찮을 것 같고요. 상저하고 상반기 좀 부진했지만 하반기 좀 괜찮을 것 같다라는 전망들이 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소, 클라우드 하면 또 마소가 2등입니다. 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주식 중에 하나여가지고 보유하고 있습니다. <laughs> 잘해서 마소도 이번 주에 실적이 괜찮았어요. so so라고 생각했는데 주가는 좀 반등을 해주는 모습이었는데 마소는 걱정하지 마소, 구독자분이 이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기억에 남아서 가져왔는데 외부 악재 많아도 선방했습니다. 진짜 모범생이에요. 마소가 모범생. 보시면 마소가 돈 버는 분야가 딱 3개거든요. 클라우드 20% 성장, PC, 게임, 윈도우도 팔고 게임도 팔고 하는데 이것도 부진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성장 2% 에게 하실 수 있지만 지금 다 박살날 줄 알았는데 그거보다 나았고요. 그리고 생산성 도와주는, 저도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구독하거든요. 오피스. 직장 다니신 분들은 모를 수가 없는 오피스 프로그램, 사무용 툴 이런 것들도 두 자릿수 성장했습니다. 골고루 성장했어요. 그래서 선방했다. 생각보다 선방했다. 뭐 엄청 잘하고 그런 건 아닌데 워낙 우려가 많았던 탓에 선방했다. 그래서 전 세계 2위 클라우드 마소가 가지고 있는데 요거 40% 성장했고요.
확실히 중국이나 경기 좀 둔화되면서 PC, 게임 이런 건 좀 안 좋았지만 그래도 그것 빼곤 다 괜찮았다. 그래서 하반기에도 마소도 채용 줄인다 그랬잖아요. 인건비도 줄이고 비용도 줄이겠다. 그리고 하반기에 이제 중국 회복되면서 PC가 좀 잘 팔릴 것 같다. 그래도 생각보다는 빨리 회복하면서 이제 이렇게 되면은 PC 잘 팔리면 소프트웨어도 잘 팔리고 구독도 많이 할 것 같다. 이렇게 해서 긍정적인 전망을 또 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소 이번 주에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이 요건데요. 마소의 CEO가 이렇게 인터뷰를 한 거예요. 불황이 다가오니까 오히려 기업들이 클라우드에 달려들더라. 이 부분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경기가 불확실한데 마소는 역대 최대 규모 계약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클라우드로. 그래서 이제 컨퍼런스 콜, 기업 실적 발표하는 날 애널리스트가 물어본 거예요. 아니 불황인데 최대 규모 수주했다는 게 말이 되냐 그랬더니 맞다. 왜인 것 같냐 그러니까 지금 기업들이 침체다 둔하다 그러니까 수요가 불확실할수록 오히려 지금 클라우드로 빨리 전환해가지고 비용을 절감하려고 한다. 거기다가 중소기업들도 지금 오히려 비용 압박 때문에 클라우드를 채택이 더 빨라지고 있다. 그래서 불황에 강하다 우리는, 이렇게 실적이 좀 증명을 해주고 있는 부분도 있고 마이크로소프트의 CEO가 이렇게 인터뷰에 답변을 했습니다. 그래서 역시 끄떡이 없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걱정보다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역시 꾸준히 성장하는 클라우드, 야, 성장률이 좀 낮아지고 있지만 여전히 이 큰 회사의 이 큰 사업부가 40%, 강달러만 없었으면 46% 성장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강달러가 진짜 피해가 컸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반기에 달러가 약세가 돼준다면 더 플러스가 될 수 있다고 또 얘기를 하고 있고요. 클라우드 끄떡 없고 앞서 말씀드린 따박따박 구독료 내는 이용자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6천만 명 다가서고 있는데요. 저도 이 중에 한 명입니다. <laughs> 월마다 마이크로소프트 프로그램 쓰면서 따박따박 구독료 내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꾸준히 성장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 뭐 마소는 코로나가 왔다고 더 엄청 뛴 것도 아니고 경기 침체가 온다고 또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꾸준히 누가 보면 뭐 무슨 일이 있었어 할 정도로 이렇게 꾸준히 성장하는 회사라서 이번에 월스트리트저널에서도 빅테크 실적 분석하면서 가장 불황에 잘 견딜게끔 포트폴리오 짜놓은 회사가 마소인 것 같다, 이렇게 분석을 해서 저도 공감이 돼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러니까 뭐 엄청 대박 날 그런 회사는 아니지만 꾸준하게 성장할 수 있는, 또 불황도 그래도 잘 견딜 수 있는 다각화가 잘 되는 회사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한 거 가져왔고요. 그러니까 제가 봐도 역시 빅테크 이 아마존, 마소 이런 애들이 클라우드에 엄청나게 집중하는 것 같아요. 불황도 견딜 수 있으니까, 미래가 딱 보이는 산업이니까. 그래서 이번 주에 좀 특이했던 기사가 마소가 아마존한테 전쟁을 선포했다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 한판 붙읍시다 하고 있는데 1등이고 2등이잖아요. 근데 지금 점유율 전쟁 선포한 마소 그랬는데 이번 주에 뭘 발표했냐면은 여기 보시면 아마존이 1등이거든요. 클라우드 분야. 여기 점유율 33 가져가고 있는데 2등이 마소인데 지금 마소가 연합군을 짜자고 한 거예요. 반 아마존 이번에. 그래서 구글 야 다 모여 모여 안 되겠으니까 지금 아마존이 저렇게 다 가져가는 건 얄미우니까 마소가 구글, IBM, 세일즈포스, 오라클 이런 경쟁사들한테 우리 연합하자, 아마존 잡자 이래가지고 <laughs> 이번 주에 공식적으로 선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마소가 클라우드 시장 선두주자인 아마존에 맞서서 구글, 오라클 등 다른 경쟁자들과 손잡고 미국 정부를 상대로 로비를 추진하고 있다.
이게 보면은 공공기관 클라우드 사업이 아주 알짜거든요. 한 번 계약하면 10년이고 잘 바꾸지도 않으니까 요걸 먹어야 되는데 지금 아마존이 이 알짜 공공 사업을 무려 절반 가까이 가져가면서 독주 중입니다. 그러니까 마소가 이게 얄미웠던 거예요. 그래서 계속 소송을 걸고 아마존 입장에서는 이게 완전 꿀 사업이죠. 미국, 캐나다 그리고 각지의 전 세계 국가들 상대로 우리 미국, 캐나다 이런 데 정부 사업을 독점하는 클라우드 1등 기업이야. 너네한테도 해줄게 이렇게 하면서 앞서 나가니까 마소가 한참 뒤처져 있거든요. 공공 분야 28%. 이러니까 이제 아, 안 되겠다 싶었는지 이번에 특히나 오라클이라는 기업한테 손을 내밀었습니다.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오라클이라는 기업이 사실 둘이 사이가 안 좋았어요. 엄청 안 좋습니다. 오라클은 클라우드를 싫어하는 기업이거든요. 전통 데이터베이스 분야라서 엄청 클라우드랑 상충된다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그러니까 뭔가 공공 클라우드 이런 데 올리는 게 아니고 약간 개별 컴퓨터에서 데이터베이스 관리해 이런 걸로 뜬 기업이기 때문에 전통 강자 오라클이 마소 욕하기 바빴는데 이번에 파격적으로 협력을 발표합니다. 그래서 야, 이거 업계에선 되게 큰 이슈로 보고 있었는데 여기도 보시면은 클라우드 욕하던 오라클 내년에 <laughs> 클라우드 사업 대폭 강화 이러면서 평소에 마소 욕 엄청 했었어요. 클라우드 저거 쓸데없는 사업이다. 자기들하고 반대되니까요. 아마존 같은 싸구려 클라우드 사업은 하지 않겠다. 클라우드는 마케팅 용어일 뿐이다 라고까지 했던 사람이 이제는 안 되겠으니까 지금 마소랑 연합해가지고 손잡고 아마존 공격하겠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마소, 아마존 1, 2등인데 클라우드 분야를 누가 따는지도 계속 봐야 될 것 같아요. 올 하반기에도 아마 클라우드 수주 관련된 기사들이 나올 텐데 그때 누가 뭘 얼마만큼 가져가냐에 따라서 또 실적도 영향을 많이 줄 것 같습니다. 이게 성장 산업이니까, 유망 산업이니까요. 그리고 다음으로 알파벳도 실적 나왔는데 알파벳도 나쁘진 않은데 좀 앞서 소개해드린 기업들보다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려서 광고주들이 광고를 미루고 있대요. 그리고 광고 사업의 경쟁은 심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알파벳은 아쉬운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가장 충격적이었던 거는 저도 유튜브 하는 입장이니까 유튜브 성장률이 급 하락한 거? 야, 물론 작년에 유튜브가 코로나 수혜를 진짜 많이 보긴 봤나 봐요. 여러분들 유튜브 성장이 작년에 84%였는데 올해는 4%밖에 성장을 못했습니다. 야, 그래서 유튜브가 주춤하구나. 근데 이제 그게 확실히 다른데 틱톡 이런데 경쟁이 너무 치열해져가지고 많이 뺏기고 있다고 합니다. 틱톡은 올해 성장률이 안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유튜브가 뺏기는 거죠. 그래서 광고주들이 집행도 미루고 있다. 경기 침체에 올 것 같으니까. 그리고 광고도 뺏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되고 여기 보시면 유튜브 매출 성장이 많이 줄었습니다. 그나마 전체 광고 매출은 한 12%로 선방하긴 했는데 여행이 2배 늘었고 숙박, 광고, 검색 덕분에 돈을 벌긴 벌었는데 지금 경기 침체 오고 둔화 오면은 이게 또 떨어질 수 있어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라고 약간 보수적으로 말했어요. 확실히 광고는 경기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틱톡이라는 기업이 치고 올라오니까 유튜브가 지금 대응책으로 쇼츠 이용자 15억 명까지 늘었거든요. 근데 틱톡이 10억 명 정도 됩니다. 근데 틱톡은 돈 많이 버는데요. 유튜브 쇼츠는 아직 수익화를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투자자들이 언제 이거 수익화 만들 거냐, 광고 달 거냐 그랬는데 아직 좀 모르겠다 이러면서 당장 돈을 벌 수 있을지 모르겠다 라고 해서 이것도 좀 세모입니다. 무엇보다도 클라우드, 지금 마소랑 아마존은 클라우드로 돈 어마어마하게 버는데 아직도 알파벳, 구글은 클라우드가 적자입니다. 적자. 돈 까먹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성장 산업이면서도 후발주자라 가지고 돈 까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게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조금 so so 약간 아쉽다, 이 정도 봐야 될 것 같아요. 잘하고 있지만. 그래서 광고 수익도 주춤하고 수익 성장률도 워낙 코로나 때 잘했던 것도 있지만 좀 둔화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laughs> 메타는 반토막이 나고 이 장이 좋은데도 또 떨어졌습니다. 반토막 of 반토막이 되고 있네요. 그나마 알파벳은 유튜브 말고도 검색 말고도 클라우드가 있으니까 좀 버틸 수 있는데, 그리고 여행 검색 이런 거에 수혜를 보는 회사였는데 메타는 지금 상장하고 처음으로 매출이 역성장했고요. 와, 지금 저커버그가 이번 주에도 실적 발표할 때 경기 침체 왔다 그랬는데 이제 보니까 <laughs> 저커버그만 경기 침체라고 느끼는 것 아니냐 막 이런 얘기까지 하는 거예요. 메타 혼자 경기 침체 아니냐. 지금 애플은 경기 침체 모르겠는데 마이크로소프트도 경기 그렇게 안 나쁜 것 같은데 막 이러고 있는데 <laughs> 메타 혼자 경기 침체에 심각합니다 이러고 있으니까 이거는 메타의 문제네, 이렇게까지 놀리는 상황까지 왔어요. 그래서 혼자 경기 침체 빠진 거 아니냐. 거기다가 하려는 사업까지 지금 브레이크 다 걸리고 있습니다. 야, 이분 얼굴을 보신 분도 있겠지만 빅테크 저승사자라고 불리는 분인데요. 리나 칸이라고 정부에서 빅테크가 독점을 못하게 제어를 걸어주는 역할을 하시는 분인데 최근에 페이스북이 조용히 메타버스 기업들을 엄청나게 인수하고 있었거든요. 최근 3년 동안 21개나 인수했습니다. 와, 저도 몰랐는데 이렇게 많이 인수했을 줄이야. 근데 이제 마지막 꼬리가 길어서 밟혔어요. 메타가 이 기업들을 인수 못하게 막아달라고 소송을 걸었습니다. 이번 주에 리나 칸이 연방거래위원장이. 그래서 재밌는 게 메타는 이미 VR 앱을 갖고 있는데 경쟁하면 되지 자기 능력으로 안 하고 돈으로 산다. 인수하지 말고 자기 힘으로 키워라. 이렇게 이제 제동을 걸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게 또 메타가 하는 거마다 다 제동을 걸고 있어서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메타 입장에서는 지금 빨리 성장하려면 쌓아둔 현금으로 기업들 잡아먹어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 못하게 훼방을 자꾸 놓고 있으니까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10위 밖으로 처음으로 밀려났어요. 와, 여기 보시면은 시총 top 10이거든요. 애플, 마소, 알파벳, 아마존, 테슬라, 버크셔 해서웨이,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존슨앤존슨, 엔비디아, 비자 있는데 메타가 처음으로 10등 밖으로 밀려났습니다. 와, 완전 굴욕이죠, 이제. 그래서 많은 분들이 빅테크에서 메타 빼라 이러시던데 <laughs> 그 정도가 됐어요. 지금 메타 시총이 애플의 4분의 1까지 내려왔네요. 그러니까 뭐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이제 빅테크에 껴주기가 민망할 정도로 완전히 쪼그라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메타의 굴욕 이어지고 있고요. 돌아오는 주에 아직 실적 발표가 남아 있습니다. 당장 화요일에도 제가 좋아하는 AMD도 있고 최근에 소개했던 스타벅스도 있고 우량 기업들 중에서 에너지 기업들도 많이 남아있고요. 거의 실적은 끝났고 또 이제 이번 주에 금리 발표했었잖아요. 7월 달에 금리 예상했던 대로 0.75%포인트 75bp 올리면서 이제 끝났고 이제 8월에 금리 인상이 없어요. 그래서 금리 이슈 얘기가 이제 많이 안 나올 겁니다. 이제 당분간은. 그래서 이제 남은 거 해봐야 9월, 11월, 12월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지난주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금리 인상 이슈는 거의 주식 핑계에도 별로 못 들어가는, 당분간은 적어도 특별한 일이 없는 한은 금리 인상 재료는 당분간은 좀 사그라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장기로도 이제 벌써 7월, 9월, 11월, 12월 가고 나서 내년 초부터는 금리 내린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으니까 이 시장이 반영하고 있는 중장기 금리 전망이거든요. 이렇게 시장이 보고 있다는 겁니다. 제 추측이 아니고 이미 이렇게 반영돼서 움직이고 있어요. 원래는 더 높게 올라가고 더 늦게 긴축을 풀 줄 알았는데 지금 점점 빨라지면서 빠르면 올해 말 내년 초부터 금리 내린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침체 때문이겠죠. 침체 때문에. 그래서 이번 주에 공식적으로 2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을 하면서 사전적 정의로 침체가 맞는데 <laughs> 재밌는 게 이번 주에 이거 보셨어요? 바이든 대통령도 침체 아니다. 재무부 장관도 침체 아니거든요. 연준 의장은 나한테 묻지 마라. <laughs> 세 명이 지금 미국에서 침체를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어야 할 분들이 침체 아니다. 내가 판단한 일 아닙니다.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침체라고 인정 못하는 경기 침체냐, 이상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죽하면은 이번 주에 이런 그림이 가장 인상 깊었어요. 여기 보시면 타이타닉호 같은 건데 미국이라는 배가 가고 있고 앞에 빙산이 있어요. 여기 침체라고 적혀 있거든요. 경기 침체. 그래서 여기 한 사람이 침체라고 적힌 빙산이 앞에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바이든 대통령이 내 정의에 따르면 저건 빙산 침체가 아니야 이러면서 오죽하면 침체의 정의마저 바꾸는 거냐, 인정하기가 그렇게 싫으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러니한 상황이고, 요 만화도 한국의 어디 커뮤니티에서 도는 것 같은데 저도 캡처해왔어요. 재밌어서. 2분기 GDP 발표합니다. 마이너스 0.9 나왔는데 갑자기 파월이 2분기 연속 마이너스긴 하지만 침체는 아니다. 경기 회복세, 이럴 수가, 경기 침체의 정의를 바꿨어 이러면서 강하다. <laughs> 역시 파월 연준 의장이야. 미국의 이코노미는 강해. 그러면서 또 반도체 3배 레버리지 가즈아 하고 TQQQ 나스닥 3배 가즈아. 예, 이렇게 또 누가 만화를 정말 재밌게 만들어놨더라고요. 지금 주식시장을 한 장에 이렇게 요약을 해주신 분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재밌어가지고 가져왔어요. 실제로 주식시장에서도 참 재밌는 게 그 금융시장이 경제보다 훨씬 빨리 움직이잖아요. 앞서가지고. 그래서 이미 경기 침체에 구글 트렌드 검색 빈도는 떨어지고 있습니다. 정점 찍고. 그러니까 과거에도 경기 침체 초반이나 오기 전에 사람들이 막 검색해보고 걱정하다가 정작 심한 침체가 오기 전에 이미 관심은 떨어진다는 거예요. 코로나 때도 그랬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혹시 그런 거 아니냐. 실제로 경제가 위기가 와도 <laughs> 주식시장은 이미 다 반영하고 반등을 준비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또 돌아오는 주 어떤 이슈로 인해서 다시 떨어질 수도 있지만 지금 워낙 이런 악재들 우려가 많았어가지고 주식도 웬만하면 최악만 아니면 오르는 그런 분위기가 조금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한번 볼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돌아오는 주 이제 8월 달에는 금리 얘기가 당분간 좀 사라질 것 같고요. 그나마 8월 4일 날 테슬라 주주총회 있고요. 주주분들은 또 보시면 재밌는 얘기들이 많이 나올 것 같고요. 다음 9월 금리 인상에 영향을 미치는 7월 실업률이라던가 제조업 지수 이런 거 가지고 또 야, 경기 좋네 안 좋네 이러면서 주가도 살짝살짝 흔들릴 것 같아요. 근데 크게 이슈가 되는 지표들은 8월에는 좀 조용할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악재들은. 그래서 캘린더 참고 넣어놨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좋은 주식들, 좋은 기업들 이렇게 저랑 같이 꾸준히 매주 같이 공부하고 있는데 방향을 맞추려고 하는 것보다 좋은 주식을 모아간다, 조금이라도 더 싸게 많이 산다 이렇게 하는 관점이 낫더라고요. 이렇게 보는 관점이 마음 편하고 막 언제 오를까 언제 떨어질까 이거 타이밍 재기 진짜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좀 보고 있다 보니 어느새 올라 있고 또 떨어지면 또 떨어져서 열받고 그렇겠지만 지나고 나면 또 이러다가 신고가 딱지 붙어있으면 얼마나 열받을까요? 아 그냥 더 살걸 괜히 기다렸나 막 이러면서. 물론 일부분의 현금은 필요하겠지만 정말 좋은 기업들, 우량한 기업들은 모아가는 게 맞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